아! 육즙이 막 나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저희가 평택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 평택에서 와이투케이를 주제로 한 마토예술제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열려서 마토예술제라고 한대요. 오늘 저희 남편은 와이투케이 주제에 맞춰서 옷을 정말로 진짜 이천 년도에 입었던 옷을 입고 왔어요.
그때쯤 샀을 거야. 구십구 년인가 이천 년인가.
아 진짜?
<laughs>
근데 되게 깨끗하고 예뻐 옷이.
나 원래 물건을 좀 아껴 쓰는 편이거든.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축제 가보는 건 정말 오랜만이라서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저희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평택으로 고고고! 오늘 마토예술제는 안정리 로데오 거리에서 열리는데요. 저희는 가는 길에 여기 평택국제시장에 한번 들렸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먹방 촬영을 했었는데 여기 부대찌개가 정말 맛있는 곳이 있어요. 그게 계속 생각나가지고 오늘 점심을 여기서 먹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팅하고 지금 들어왔어요. 부대찌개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역시 인기가 많네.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이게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와, 비주얼 봐. 약간 이 부대찌개는 조금 묵직한 맛의 부대찌개예요. 좀 깔끔한 국물의 부대찌개가 있고 묵직한 맛의 부대찌개가 있는데 저는 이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거든요. 오,
어서 오세요. 식사하실 몇 인분 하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십 번이에요. 대기번호 이십 번이에요.
음.
어서 오세요. 왼쪽 이 층 올라가실게요.
와,
몇 인분 하세요?
아, 맛있다.
이 인분 두 개로요? 사만 사천 원 결제할게요.
오.
포장도 해드려요? 이만 이천 원 결제. 영수증 드릴까요? 이거 드실 때 육수는 삼분의 이만 넣어야 돼요. 다 넣으면 가격 더 싱거워요.
육십인데 뭐.
아, 그거 보고 오셨어요?
오픈할 때부터 다
저희가 원래 열한 시 십 분에 오픈이에요. 식사가. 근데 상황에 따라서 조금 빨리 끝나면 오늘 같은 경우는 주방이 좀 대기가 있을 것 같아서 열 시 반 정도 시작했어요.
음. 어?
아, 우리 둘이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포장도 바로 돼요, 포장은.
요즘 날씨가 춥잖아요. 딱이에요, 딱.
대기가 스무 팀 정도 있어요.
오늘 또 축제를 제대로 즐겨야 되기 때문에 든든히 먹고 갈 겁니다.
육수는 삼분의 이만 넣고 더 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인분씩, 이 인분씩이에요.
자, 얘를 듬뿍 퍼가지고. 오. 오늘 축제 가면은 뭔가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공연을 한대요. 그래갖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나 때 유행했던 디제이 디오씨가
<laughs> 나도 기억나. 지금도 그 신나지 않나?
그치.
원래 오늘 와이투케이가 마토 예술제의 또 주제라 해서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패션이 있거든요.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링귀걸이 알아? 이렇게 크게 링귀걸이랑 모자!
음, 어,
약간 그런 느-, 힙한 느낌으로 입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춥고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그땐 내, 그때쯤 유행했었나 그게?
깻잎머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내가 초등학교 때거든? 그때가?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부대찌개 천천히 먹고 행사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평택도 눈이 많이 내렸었구나.
겨울답다, 야.
어,
첫눈이 이렇게 많이 올 수가 있나?
그니까. 오빠는 이천 년도에 제일 뭔가 기억에 남는 가수가 누구야?
응, 응. 나는 아무래도 핑클?
<laughs> 아, 나도, 나도 어렸으니까.
응. 우리 에스이에스?
아,
이제 막 걸그룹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 전에는 막 그런 팀이 없었으니까 너무 좋았지.
음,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그리고 코요태도 지금도 물론 활동하고 계시지만 그때 당시에도 되게 인기가 많았었잖아, 노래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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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억에 좀 나.
그리고 그 채팅 많이 했었어, 우리 때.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즘 같은 채팅이 아니고 나우누리, 하이텔 이런 거 알아?
어. 에? 에? 몰라, 몰라.
컴퓨터에다가 전화선을 꽂아가지고 삐삐삐삐삐 하면서 치 하면서 <laughs> 연결이 되면 거기서 정말 딱 채팅만 되는 거야.
어. 어, 어, 어.
누구한테 뭐 하이루 반가 반가 이러면서.
아, 진짜? 오, 하이루 반가 반가. <laughs> 완전 그때 말투다.
어.
안정리 로데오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여기는 다른 나라 같아.
우와. 오, 진짜 외국에 놀러 온 느낌이다.
미국 아니야, 미국?
왠지 저쪽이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 불빛이 보이거든요?
티아라 음악도 들린다.
와, 여기다, 여기다. 오.
오, 꽤 큰데?
그니까, 그니까. 축구 게임존도 있다.
이런 챔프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오, 분위기 완전.
오, 뭐야 여기? 아, 축구존. 아, <laughs> 축구 차는 거구나.
그래도 실내로 돼 있어서 좋다.
오, 그니까 그니까. 십일월 마토 예술제 마지막 주 토요일. <laughs> 토요일은 즐거워. 여기 안에 들어와 보니까 또 이것저것 체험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아, 디디알하고 펌프.
아, 이거 오빠 잘한다 하지 않았어?
내가 옛날엔 잘했는데 요런 간이 디디알은 내가 잘 못해.
어. 아, 진짜? 도전! 내가 근데 당근송 해보고 싶어.
나 호랑나비 춤추는 줄 알았다, 야.
한번 해봐봐. 이거 여기가 거기래요. 와이투케이 추억의 물건 전시를 해놓는데 <gasps> 텔레토비!
아, 텔레토비 그때 엄청 인기였지.
와, 이거 보니까 생각난다.
포켓몬 시리즈도 있다, 야.
그니까 그니까. 이거 약간 막 이런 거 글기 스티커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 다이어리에 붙이고 그랬거든.
아, 다이어리 썼었거든, 나도.
대박이다. 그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저 러브레터랑 철도원 있지?
어, 이거 얘 그때 그때 영화가 이때 나왔구나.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야. 어, 그 철도원 보고 나서 내가 홋카이도 여행을 좋아하게 됐어.
아, 진짜 그 그때 나왔던 영화야?
거기 눈이 펄펄 날리거든. 어.
어, 아니 이게 충격인데?
난 이거보다 더 예전 버전부터 썼어, 휴대폰.
아, 진짜? 이 장나라 가수 테이프 기억나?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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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옛날 테이프로 듣긴 했었잖아, 노래를.
옛날에는 휴대폰 이렇게 배터리 교체했,
그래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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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여기 하두리 캠으로 촬영도 돼요. 찍어볼게요. 아, 어, 오빠. 오!
잘 나왔어?
약간 옛날 캠 느낌 있잖아. 원래 이렇게 흐려야 되거든. 약간 하두리 캠은 조금 이래야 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선명하면은 또 별로야. 이런, 이런 느낌으로.
어,
아니 이거, 이것만 보여드리고 가자. 이 학접기도 충격적이고, 이거 기억나? 플로피 디스크?
저거 삼 점 오 인치고 오빠는 오 점 이오 인치도 썼어.
어.
저 전 버전.
아, 진짜? 여기 띠부실 만들기 체험이 있어서 해볼게요.
미담이 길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확대해보니까 날 째려보고 있었어.
아니, 이게 완성작이야?
<laughs>
아니, 이거랑 너무 다르잖아.
아, 몰라. 미담이가 말을 할 수 있었으면 화냈을 거야. 짠!
띠부실 된 거야?
어, 띠부실 만들었어요.
우린 집에다 붙이자.
미담이 보여주고.
응.
아, 이거 어렸을 때 만들었던 거거든.
이렇게 난
얘랑 얘를 해볼까?
그 모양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고 정 안 되시겠다 다시 한번 손 들어 주세요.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면 예쁜 모양이 나와요. 맞아요?
어, 네.
네, 요거 반복하시면 돼요.
완성되면 저런 모습인가 보다, 가은이 앞에.
그래, 이거, 이거. 이런 거.
근데 시간 관계상 포기하고 가야겠는데?
어. 아, 그래?
응.
다른 것도 해봐야 되니까? 그래.
아주 좋은 핑계거리야.
이거 가져가면서 만들어도 돼요?
네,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진짜 추억의 드라마들이다.
아, 발리에서 생긴 일?
아니, 나 지금 너무 소름인 게 뭔 줄 알아? 여기 있는 드라마를 다 안다는 사실이야.
아, 난 모르는 게 하나도 없.
헐, 진짜 대박이다. 아,
어? 이누야샤.
그니까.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어, 이것도 되게 재밌었어, 이 드라마. 풀하우스.
프라우스?
어. 와이투케이 또 하면은 초등학교 앞 분식점 잊지 못하지. 이 컵떡볶이 또 먹어야 되거든요. 아, 맛있겠다. 옛날 그런 진짜 그런 비주얼이다.
네. 옛날 맛으로 했어요.
와, 추억의 비주얼인데, 추억의 비주얼?
초등학교 때 먹었.
네, 어, 딱 이렇게 먹었거든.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요거, 요 비주얼은 진짜 완전 초등학교 때 요, 딱 이렇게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에 비해 물가는 올랐기 때문에 한 요 정도가 나는 삼백 원이었어.
어.
삼백 원 정도. 음! 음!
그 맛이야?
아니, 그분 아니야? <laughs> 아니, 우리 초등학교 앞에서 팔던 맛이랑 진짜 똑같다.
그래?
음! 학교 끝나면은 친구들하고 동전을 막 이렇게 주머니에서 뒤져가지고 한 삼백 원, 이백 원어치를 먹어.
응.
그리고 피카츄 돈가스 있어. 그것도 많이 먹었었어.
알아. 근데 그때 난 이미 대학생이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응?
떡볶이는 안 먹었지.
오빠는 그러면 약간 그러네.
응.
아까 있던 물건들 중에서 나랑은 같은 기억을 갖고 있지만 좀 다른 느낌이네.
응. 그치, 그치.
먹어봐.
근데 오빠도 학교 앞에서 떡볶이 먹었어?
초등학교?
어.
그땐 국민학교였지.
그러니까 먹었어?
먹었는데 그때는 컵볶이가 아니라 그 녹색 그릇에다가 담아줬어.
어. 응. 음.
근데 열 개를 줘, 긴 걸.
응, 응.
그럼 백 원이야.
와, 물가 무슨 일?
<laughs>
근데 저도 기억나요. 이렇게 해서 근데 오십 원 단위로도 막 먹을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laughs> 이백오십 원, 막 뭐 삼백오십 원어치 주세요 이런 식으로 먹었었어. 어, 찜질방! 오! 와, 옛날 그 때타올이다.
음,
이거 하나 기념으로 가져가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가져가셨어요.
네. <laughs> 야, 이거 받았다.
그냥 주시는 거야?
어, 어, 기념.
어.
양머리 체험도 할 수 있었는데 양머리는 지금 품절.
아, 어쩐지 양머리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
아, 늦었어요. 근데 때밀이는 받았어. 이걸로 때 밀어줄까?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지압 마사지.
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시원해요.
어, 진짜요? 오. 오, 은근 시원하다.
아, 그래? 어? 어, 진짜 시원한데?
<laughs> 그거 엄청 시원하다니까.
우와. 아, 나 진짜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난 이거를 해볼게요. 아, 이거 옛날에 나 이거 살라고 막 다들 하나씩 붙이고 다녔거든.
근데 엄마가 돈을 안 줘.
옛날에 매직키드 마술인가 기억, 기억나?
몰라.
그 얘들 아동용 드라마 있었는데 거기 약간 이런 거 했었을 텐데. 근데 나 지금 머리를 묶어가지고. <laughs>
어, 그냥 좋네?
아, 여기 피스 있어.
어. <laughs> 어, 이거 들고 왔네?
어, 내가 한다 그랬어. 집에 가져가서. 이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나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
근데 몸이 안 돌아갔어.
<laughs> 내 몸?
어, 나도.
그립다. 축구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할게요. 오! 아, 자, 아, 괜찮은 거야? 아, 괜찮을까요? 아, 진짜? 아! 아, 네네. 아, 아깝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잘 차는 거야?
잘 찬다, 공. 축구부였어?
아니, 나 잘 차는 거야?
어.
아, 뭐야. 근데 점수는 아예 안 됐어.
아니, 나 땅볼로 굴러갈 줄 알았는데 다 공이 잘 날아가네.
아, 뭐야. 나 근데 실패했어요. 꽝을 전통으로 맞췄어.
어.
처음에 너무 힘있게 차셔가지고 선물 드릴게요. 여기 축구 모자 만들기 있거든요.
아, 정말요? 아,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우와.
힘있게 잘 찼다고 선물로 주셨네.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잘 찼다고 주셨어요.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약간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도 이었잖아.
맞아.
그것 때문에 축구가 있나?
그런 것 같아.
나도 만들어 볼까? 되게 다양하게 뭐가 체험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좋다. 사실 지금 그냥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런 미술 시간에 재능이 없었습니다.
그럼 가은이는 뭐에 재능이 있었어?
노래?
급식 시간에 재능이 있었어.
아니, 그때는 뭐 말해 뭐해지. 짠!
완성?
어, 그럴싸하죠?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붉은 악마.
사강 신화?
응, 그때를 생각하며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토토즐 제대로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와이투케이 공연을 제대로 보여줄 우리 디제이 디오씨를 만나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어, 박수 소리, 함성 소리가 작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뜨겁게 박수 쳐주시고 함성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One, two, one, two.
자, 다 같이 박수 칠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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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더 크게!
우가 차차 우가 우가.
젓가락질 잘해야지 밥 먹어요? 아니면 밥 못 먹어요? 아니, 못해도 뭐 잘 먹고 젓가락질 잘해도 잘 먹고 잘하면 조금 더 잘 먹고 그런 겁니다.
잘 살아.
여러분과 같이 재미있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놀 준비됐습니까?
네. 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놀 준비됐나요?
네, 됐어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이
잘 못해도 서툴러도 그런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빵만 잘 먹어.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더 크게 야야 야야야 야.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조금
이런 사람이야. 알았어, 귀여워. 싫어. 귀여워. 마토 예술제가 이제 끝나고 저는 이렇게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또 햄버거가 되게 맛집이 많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고 가려고요. 나는 한국어 모드로 해야지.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gasps> 와,
진짜 미국식 버거들일 거야, 그지?
어, 진짜 그런 거 같다.
나는 킹 점보 버거 먹어볼래.
이거?
어.
엄청 바비큐 체다 버거.
그래.
여긴 진짜 미국 그 햄버거 가게 느낌이다.
야, 이거.
어? 제 거랑 똑같은 거신가? 여러분, 저 여기 지금 햄버거 먹으러 들어왔는데 우연히 저희 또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laughs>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짜라란, 제 거예요.
우와.
체다 치즈 약간 그런 거야. 오, 빵이 되게 보기보다 부드럽다. 맛있겠다. 음,
미국의 맛이야?
맛있어. 음, 여기 패티가 찐이네. 예전에 미국 여행 갔었을 때 수제버거 많이 먹었었잖아. 그런 느낌이야, 진짜. 음, 음.
음,
아니, 근데 이렇게만 보면 지금 다 외국 분들이시거든요? 제가 약간 외국 여행 온 느낌이에요. 음, 빵도 맛있다.
미국 여행은 가고 싶은데 가기 너무 부담되면 평택으로 놀러 오면 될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음, 약간 시즈닝 가루 같은 게 뭐 뿌려있는 느낌인데요? 음, 맛있다. 또 여기 오면 햄버거를 먹어봐야 되니까.
아니, 근데 저기 종업원들이 미국 분들 같은데 한국어를 왜 이렇게 다들 잘하셔?
음, 발음도 좋으죠?
어.
음,
그리고 미남 미녀다?
음, 음.
<laughs>
미국 분들이신.
그렇지 않을까?
여기 안정리 로데오 거리 바로 맞은편이 미군 기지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 실제로 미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오빠 먹어봐. 나 오빠 거 너무 궁금해. 오빠 먹는 거 보고 싶어.
번을 한번 눌러줘야 돼, 이렇게.
어, 한 입에 먹으려면 번을 눌러야 되겠다.
어, 이게 이 상태로는 못 먹고 이렇게 압축을.
<laughs>
와, 가은아 이거 봐.
이게 누르면 육즙이 나와. 되게 맛있어 보인다. 우와. 맛있어?
아메리카노 맛이다.
아메리카노 맛이라고?
음,
패티가 엄청 두툼하고 토마토, 뭐 양상추, 계란 후라이. 맛있어 보인다. 음.
와, 진짜 미국 온 것 같다.
음. 햄버거는 한 입에 크게 먹어야 돼.
아니, 근데 오늘 축제 기대 이상으로 좀 알차더라.
음. 음, 축제 너무 재밌었어요.
어.
약간 추억이 생각나더라고.
나 아까 그 머피의 법칙 그 불렀잖아.
아, 그 마지막 공연. 응.
어. 근데 나 그 노래 진짜 좋아했었거든.
음. 공연도 좋았고 체험 프로그램도 되게 다양했어.
어, 맞아, 맞아.
생각보다. 이거 지금 저 요령 터득해가지고 이만큼
어, 그 사이에 많이 했네?
어, 차 타고 가면서 더 만들라고요. 아니 진짜 체험 프로그램도 되게 다양했던 것 같고 즐길 거리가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잊고 있었던 뭔가 추억의 그런 기억을 끄집어내는 듯한 느낌? 진짜 재밌었어요.
아, 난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
음, 좋았지?
음.
요즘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으니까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게 마토 예술제가 매달 하는 것 같진 않고 근데 좀 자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토요일 중에서도 마지막 토요일은 되게 의미 있는 날이잖아요. 이렇게 한 번씩 축제하실 때 오셔가지고 즐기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가은도 그 위에 번 눌러서 먹어봐.
아, 그럴까?
되게 편해, 이거.
오, 이렇게?
어, 그렇지.
오! <laughs>
왜?
길 가던 애기가 나 보고 웃었어. 음. 다음에 여기 다른 축제, 주제는 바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다른 축제 했을 때 또 와서 놀고 먹자.
아, 근데 와이투케이는 진짜 완전 취향 저격이다.
요새 또 약간 와이투케이가 또 유행이기도 하잖아.
음.
그래서 그런지 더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저희는 햄버거 맛있게 먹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